오늘 이 아침에는요, 현실을 넘어 약속을 보는 믿음, 현실 넘어 약속을 보는 믿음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복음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복음에 대한 이야기죠. 먼저 사람들은 절대로 행위로 하나님께 의롭다고 인정을 받을 수 없는 것을 전제로 이제 이야기를 시작하고 있잖아요. 누구나 그것이 유대인이든 아니면 이방인이든 자기들의 어떤 행위로 하나님 앞에 의롭다 인정을 받을 수가 없다. 그것이 전제로 깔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어떤 행위로는 하나님 앞에서 죽음에 이를 수밖에 없는 멸망의 상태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에는 유대인이건 이방인이건 하나님의 의가 나타날 수밖에 없는 그런 절망적인 상태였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을 통하여 얻는, 그러니까 값 없이, 왜냐하면 그 대가가 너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인간 스스로는 그 대가를 지불할 수 없기 때문에 값없이 얻게 되는 그 은혜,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얻게 되는, 값없이 얻게 되는 그 은혜로, 그것을 통해서만 인간은 의롭게 될 수 있다. 오직 그것을 통해서만 의인으로 선고될 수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제 로마서 3장 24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이거 법적 용어죠. 법적 용어. 그리스도 예수가 우리의 죄의 대가를 다 지불해 주셨다는 거예요. Pay off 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었느니라. 우리의 어떤 노력이나 우리의 어떤 행위가 아닌 그분의 대가 지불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의롭다 함을 얻은 자가 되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죄인인 인간이 의롭다 함을 얻게 되는 핵심 원리, 그것을 로마서에서 밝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로마서 3장 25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 예수를 하나님의 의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는 거죠. 인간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의. 이 하나님의 의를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인간의 의가 되는 것이죠. 인간의 의. 그 구체적인 예를 4장에서 들고 있습니다. 4장에서 구체적인 예, 두 사람의 예가 나타나죠. 첫 번째는 아브라함이고 두 번째는 다윗의 예를 들고 있습니다. 먼저 아브라함은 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뭘 했길래 의롭다고 하셨죠? 그가 뭐를 해서가 아니죠. 성경은 한마디로 뭐라고 하냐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 믿음을 의로 여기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에. 한 게 없는데 받았으니까 은혜죠. 그렇죠? 한 게 없는데 받았으니까. 이 성경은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 것은 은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은혜의 복음인 것이죠. 또 한 사람의 예, 다윗입니다. 다윗이 말하죠. 다윗이 죄 지은 죄인이 용서를 받고 이 죄는 지었지만 그 죄가 드러나지 않게 되는 그 사람이 복이 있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9절에 보면, 4장 9절에 보면 그런즉 오늘 본문의 말씀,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도냐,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도냐. 여기서 이 복이 뭘까요? 이 복. 앞에서 설명한 것들이에요. 앞에서 뭘 설명했느냐? 나는 진짜 죄인인데 하나님이 그 죄를 인정하시지 않는 그 사람이 진짜 복이라는 거예요. 분명히 나는 죄인인데 하나님이 그 사람을 넌 죄인이 아니다라고 인정할 때 그 사람이 복이 있다라는 말, 그게 진짜 복이라는 거죠. 제가 고등학교 때요, 선교의 밤이라는 밤을 했어요. 그 고등학교 때 참 밤이 많았습니다. 그렇죠. 저희 고등학교 시절에 교회마다 밤이 있었어요. 가을이 되면 밤이 나타납니다. 그 초창장 이렇게 해가지고 막 돌려요. 예. 제가 주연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 밤에서. 예. 그 하늘 가는 밝은 길이라는, 예, 짧은 꽁트를 했었는데 제가 주연이었어요. 아유, 자랑스럽습니다. 예. 저는 동생이었고 그 주인공이 누나가 있어요. 또 동생이 있습니다. 이 주연인 저는요, 개차반인 동생이에요. 그 깡패예요, 깡패. 그런데 깡패 짓을 하다가 정말로 사람을 죽여요. 네, 사람을 죽이고 그리고 이 감옥에 들어가게 되죠. 그리고 재판을 받습니다.
사람을 죽였으니까 이제 형량은 사형이에요. 형량은 사형이고 살인의 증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형을 언도받았으니까 죽을 날만을 기다리면서 나 죽기 싫어 하는 장면이 이제 이 1장 1막이에요. 나 죽기 싫어. 감옥에서 막 나 좀 살려주세요. 나 살고 싶어요. 막 절규를 합니다. 첫 장면에서. 그런데 갑자기 너는 유죄야. 아, 무죄야 하면서 풀려나요. 풀려나게 돼요. 이게 뭐지? 그러면서 독백이 나는 분명히 진짜로 내가 죽였는데 왜 내가 풀려나지? 하면서 이상해 하면서 풀려나게 되는 거예요. 이상해 하면서 나는 진짜 죄인인데 내가 죽였는데 왜 내가 풀려나지? 왜 진짜가 또 잡혔지? 그 진짜 범인은 내가 죄인인데 진짜 범인이라고 하는 사람은 도대체 어떤 사이코야? 어떤 미친놈이야? 그러면서 풀려나요. 그러면서 다시 옛 생활로 돌아가요. 개차반인 생활로 돌아가서 술집을 전전하면서 돌아다닙니다. 그런데 그 술집에 여동생이 찾아와요. 오빠 정신 좀 차려. 지금 이러고 있을 때 오빠, 어? 오빠가 어떻게 풀려난지 알아? 하면서 이제 진실을 알게 되는데 알고 보니까 누나가 거짓말을 하고 자기가 대신 그 살인의 증거를 위조를 해가지고 동생 대신에 잡혀 들어가서 형장의 이슬로 사라진다는 그런 내용인 거예요. 말도 안 되는 내용이죠. 네, 말도 안 되는 내용이에요. 그러나 어떻게든 복음을 담아보려고 제가 썼던 시나리오였어요. 고등학교 때. 어쨌건 예, 그런 내용의 시나리오를 가지고 만들었어요. 결국 이 동생이 누나를 찾아가요. 누나 왜 그랬어? 그러면서 누나 내가 진짜 범인이잖아. 왜 누나가 그런 짓을 한 거야? 그러면 누나가 이렇게 죄수복을 입고 앉아가지고 난 당신을 모릅니다. 당신을 모릅니다. 돌아가세요. 하고 형장의 이슬로 사라질 때 내가 죽였잖아. 왜 누나가 죽어야 되는 거야? 절규를 하면서 마무리가 되면서 하늘 가는 밝은 길이 찬양이 나오. 절규를 하면서 내가 죽어야 하는데 하면서. 여러분, 내가 죽어야 하는데 예수님이 죽으신 사건. 이게 정상이잖아요. 그렇죠? 나의 죄 때문에 내가 죽어야 하는데 주님이 죽으신 사건. 이것이 속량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죄 때문에 죽으신 사건. 그러나 그분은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사망과 죄의 권세를 이기셨고 부활하셨고 그 부활의 능력으로 무덤에서 일어나셔서 만유의 주로 통치자가 되셨고 이 땅의 모든 권세를 이기시고 사단의 권세를 이기시고 그분의 이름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신 만유의 주가 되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생명의 주권자가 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나타나셔서 이루신 사랑의 법, 생명의 성령의 법, 그리고 하나님의 의로서 하신 일이었다는 사실이지요. 이것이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신 일이었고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의라는 것이지요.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는 이 복이라고 설명되는 그 사건인 것이지요. 이 복이 할례자에게냐 아니면 또 무할례자에게도냐 라고 지금 바울은 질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오래된 질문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 하면 도대체 하나님 앞에 의롭다 인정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는 질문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의롭다고 인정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는 질문. 이 질문은 역사적 배경이 있어요. 왜 이런 질문이 있었냐? 그들은요, 자신들이 포로기를 경험했어요. 자신들의 정체성은 뭐였냐면 우린 하나님의 백성이야 라는 정체성이 있었지 않습니까? 애굽의 노예 되었던 그들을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부르셨잖아요. 그리고 놀라운 기적을 통하여서 홍해를 가르시고 그들을 광야 40년을 지나신 이후에 가나안에 정착시키셨잖아요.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그 일을 하셨잖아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다윗의 왕국을 세우셨잖아요. 그리고 이스라엘이라 명하셨잖아요. 여러분, 그렇게 다윗의 왕국이 시작되었을 때에 이들은 아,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구나 라는 정체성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자녀를 낳고 할례를 베풀 때마다 아, 그렇지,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지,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시 라는 인식을 갖고 살았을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자부심의 나라, 자부심을 가지고 그들은 살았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두 세대가 지나지 않아서 그 이스라엘은 나라가 둘로 쪼개집니다. 몇 세기가 지나지 않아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 나라에 의해서 위협을 받고 멸망을 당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들은 뿔뿔이 흩어지고 포로가 되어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그들은 각성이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가 왜 이렇게 되었지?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인데 우리가 왜 이렇게 되었지? 라는 질문이 그들에게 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왕의 왕 아니신가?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 아닌가? 그런데 왜 우리가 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포로가 되어야 하는 거지? 라는 질문이 오는 것이지요. 이건 정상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왜 이렇게 된 것인가? 그러면서 에스라, 학개, 스가랴, 스바냐 이런 선지자들에 의해서 말씀 운동이 그들에게 일어납니다. 각성 운동이 일어나는 거예요. 회개 운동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깨닫습니다. 아하, 우리가 왜 이렇게 망하게 되었는가? 왜 우리가 포로가 되었는가? 왜 우리가 이방 땅에 이렇게 유리하게 되었는가? 왜 우리가 디아스포라 유대인이 되었는가? 우리가 율법을 지키지 않았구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구나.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졌구나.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으로 돌아가자. 말씀으로 돌아가자. 우리가 율법을 지키자. 그래서 이런 분위기 속에서 유대인들이 끊임없이 이런 질문을 하는 거예요. 도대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 인정을 받으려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라는 질문을 계속적으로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 분위기 가운데 생겨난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들. 말씀을 지키자, 율법을 지키자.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나타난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당연했습니다. 할례를 받아야지. 율법을 지켜야지. 여러분, 그런데 바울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꺼냅니다. 11절에 보니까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아브라함 얘기죠. 무할례 씨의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이런 백그라운드가 있다 보니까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처음에는 말씀으로 돌아가자, 율법으로 돌아가자 하는 게 그들의 깨우침이었지만 이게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원래 하나님 중심의 신앙이었던 그들이 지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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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키자 하면서 율법 중심의 신앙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 중심이었던 그들이 율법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하게 돼버린 거예요. 포로기 이후 400년이 지나는 동안 예수님 시대에 와서는요, 이제는 지키고 안 지키는 게 더 중요한 신앙이 되어버렸던 것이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에 대하여 회칠한 무덤 같은 자들, 화 있을진저 바리새인들아, 독사의 자식들아, 그런 저주를 퍼부었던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해요. 그들은 이 유대인들이요, 이제 예수님 시대 1세기, 2세기에 와서는요, 이제 더 이상 그들의 관심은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데 있지 아니하고 종교적인 틀을 벗어나지 못하고 그들이 지켜왔던 그것을 고수하는 것에 더 열정적인 사람들로 전락해 버렸던 것이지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교회의 모습은 어떠한가? 우리 한국교회는요, 선교사님들에 의해서 복음을 받았습니다. 조선시대에 그 양코백이 목사님들이, 언어도 통하지 않는 목사님들이 오셔가지고 조선에 피 뿌려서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다시피 1907년에 경향의 부흥운동을 통하여 많은 조선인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게 되었어요. 그리고 일제시대와 6.25 동란과 여러 1960년대, 70년대를 경험하면서 한국교회의 부흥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전례 없는 한국교회의 부흥을 경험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제는 미국 다음으로 전 세계에 가장 많은 사람을 선교사로 파송하는 그런 제2의 기독교 국가가 되었어요. 그런데 요즘 나타나는 교회의 모습들을 바라보면요, 아니 정말 전 세계에서 교회를 가장 화려하게 짓는 그런 모습이 한국 교회에 있지만, 알맹이를 바라보면 정말 한국 교회에 정말 그 알맹이가 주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남아있는가라는 질문. 오늘 사도 바울이 우려하면서 하는 그 질문, 오늘도 한국교회가 그러한 질문을 동일하게 하고 있는가? 여러분, 우리는 고민해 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아브라함은 어떤 존재였습니까? 자기들의 조상이죠. 정체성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 조상의 이야기를 들어서 유대인의 전통적인 생각을 뒤집죠. 아브라함은 할례를 받기 전에 이미 의롭다 하심을 받았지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율법이 주어지기 전부터 하나님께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할례처럼 외적인 표식이나 어떤 율법을 지키는 것처럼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단순한 그 믿음이 아브라함의 구원의 근거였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의 전통적인 생각에 근간을 뒤흔드는 그러한 이야기를 바울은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1세기 유대인들은요, 이 바울의 선언이 충격적이었습니다. 왜요? 그 당시 이 사람들은요, 할례를 받는 것, 자기들이 유대인이라는 것, 이게 구원의 근간이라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여러분, 아브라함은요, 나이가 많아서 자녀를 얻을 수 없는 현실, 사라의 몸이 이미 가능성을 잃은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나아갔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니까 반드시 이루실 것이다. 뭡니까? 현실 너머의 것을 바라보는, 약속을 바라보는 눈이 있었던 거예요. 그게 뭡니까? 믿음이었죠. 약속을 바라보는 믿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의로 여겨졌습니다. 바울은 여기서 전환점을 찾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바울은 동일하게 화두를 던집니다. 16절이죠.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들에게 하는 말입니다. 이 믿음을 굳게 하라는 거예요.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여러분, 그 믿음은 아브라함만을 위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똑같이 적용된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똑같이 의롭다 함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결국 바울이 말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구원은 어떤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의 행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는 믿음. 무엇입니까? 하나님이신 그분이 우리의 죄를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우리의 모든 죄를 속량하여 주셨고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만유의 주가 되셨고 우리의 구주가 되시고 우리의 구원자가 되셔서 그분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이 되셨다는 것. 그리고 오늘도 성령을 보내주셔서 그분께 순종하게 될 때 우리의 삶은 더 풍성해 줄 수 있다는 것과 이제 그분은 다시 오실 재림주가 되셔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교회로서 복음을 증거하며 나아가게 될 때에 그분이 다시 오시게 될 그날 우리는 신령한 몸으로 변화되어서 그분과 영원토록 함께한다는 것을 믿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
할렐루야. 그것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라는 것을 믿게 될 때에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가운데 내주하시고 역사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믿는 믿음이에요. 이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환경이 불가능하게 보여도, 현실이 막혀 있어도 아브라함처럼 문제보다 크신 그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함으로 살아가는 그 믿음으로 오늘도 승리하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나 착각하지 말아야 할 한 가지가 있습니다. 내가 주를 신뢰하는 그 힘이 있어서가 아니라 우리를 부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용납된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믿음조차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이지요. 할렐루야. 17절 말씀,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바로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시죠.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용납된 자입니다. 그 그리스도 안에서 받아들여진 자로서 우리는 정말 겸손과 감사, 그 은혜를 아는 자, 그래서 그분께 복종과 결단으로 나아가는 그 믿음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의롭다 여기심을 받는, 우리를 의롭게 하시는 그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 예수님 앞에 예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고백하시면서 주님이 아니었으면 우린 아무것도 아닙니다 라는 그 고백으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시며 나아가시고 또 여러분을 찾아오신 그분께 감사의 기도를 드시며 나아가신 귀한 아침이 되길 바랍니다.